오늘 어디 가는지 알아?
놀이공원?
야, 뭐야, 집 산책한다니까 왜 놀이공원. 이태원 클라쓰 때문에 지금 다시 코로나가 지금.
누구인가?
<laughs> 누구인가?
이태원 클라스를 간 자가 누구인가?
이태원 클라쓰 누구인가?
<laughs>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오늘 어디까지 갈 건지 알아?
동네 한 바퀴.
마트. 마트 털 거야. 어?
강도죠?
강도 그 마트 그 도둑질 한다는 게 아니라 이놈아.
새로 시작하는 것 같긴 한데 이름을 모르겠어. 응? 캐리?
이건 안 먹어봤어. 이거 나 도전해볼게요. 이거 끝내주지.
아빠, 아빠. 누가 봐?
이건 아는 헐.
슈퍼콘,
짜파구리 매운맛이 있어, 오빠.
슈퍼콘, 슈퍼콘.
나 이거 진짜 옛날에 많이 먹었어.
아유.
떡볶이 하나 할까? 우리 개가 이쁘지 당연히. 같이 해볼까?
응. 우와, 귀엽다.
요. 아우 이뻐.
다쿠.
지훈이 예쁘다.
타쿠가 뭐 어때서? 응? 아, 그래.
누구인가 이 아저씨.
어?
짜잔, 여러분 지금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샀어요. 일단 앵그리 짜파구리 여러분 드셔보셨습니까? 저는 오늘 처음 본 거거든요. 요걸 뜨거운 물에 해서 렌지에 3분. 그 다음에 이건 떡볶이에요. 떡볶이가 빠질 수 없죠. 윤혜진 떡볶이는. 그 다음에 삼각김밥, 김치. 약간 그 먹방 하시는 분들 느낌으로 세팅을 해봤는데 <laughs> 먹고 맛이 어떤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일단 한잔 할게요. 하도 걸었더니 목이 너무 말라. 먼저 짜파구리 한 입 할게요. 어떤 맛일까? 처음엔 그냥 짜파게티 맛인데 거의 끝에 <laughs> 매워진다. 맨날 집에서 밥하고 이러니까 먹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맛있네요, 오랜만에. 아니 근데 뭐 세 젓가락이면 끝인데 양이 작아요. 떡볶이는 사실 인스턴트로 된 건 정말 잘 안 먹어. 뭐 사 먹던지 하는데 오늘은 편의점 털기니까 그냥 그 구멍 뚫린 밀떡 같아요. 맛을 보겠습니다. 떡이 엄청 말랑말랑하고 매워요. 물을 조금 더 하셔도 되겠다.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상추 비빔밥이에요. 그냥 먹으면 안 되잖아요. 참.
눈물. 오랜만에 먹으니까 정말 맛있다. 오빠 먹고 싶지?
응.
너무 먹고 싶지? 어떡하지?
뭐야, 먹방하는 거잖아. 나랑 같이.
먹방 하는 거 아니야.
먹잖아, 지금. 가족이 다 먹었어.
야, 안 돼. 엄마 혼자 해야 돼, 이거는.
아, 나도 먹방 찍고 싶어.
아니, 너가 먹을 거 남겨놨으니까 같이 할 거라니까. 매운 거 먼저 엄마만 먼저 하고. 너무 맛있어.
인정, 인정.
어?
이거 진짜 맛있네.
맛있어? <laughs> 엄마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있지? 이런 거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못 먹게 해가지고 몰래 몰래.
왜?
집에서 하는 밥이 더 위생적으로 좋기도 하고 깨끗하고 잘 나오긴 하지만
하지만 지금 먹는답니다. 할머니, 보고 있나?
가끔 한 번씩은 괜찮아. 짜잔!
마가레트.
아는 맛이긴 한데 이거 가끔 생각나서 한번 먹었을 때 그때마다 또 아, 너무 맛있다 이런 느낌? 짠 한번 할까요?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 지금까지도 생각나서 먹는 것들이 일단 그 마가레트. 그다음에 아시죠? 꿀호떡. 렌즈에 살짝 돌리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되는데 얘는 진짜 맛있지 않냐? 인간적으로. 근데 이 삼립이어야만 해. 얘가 되게 부드러워. 빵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꼭 먹어. 그리고 알아? 근데 내가 초콜릿 매니아니까 이거는 많이 아시죠? 요즘에 또 되게 유행이더라고 이게. 그러면 씹으면 스르르르 녹아요.
모래같이 사르르르.
하루?
그 느낌 너무 좋잖아.
모래같이 사르르르 녹아.
응.
이렇게 혀에 대었으면 이 안에서 싹 하고 녹아.
느낌 좋지?
좋아. 자, 그래서 정신이 없었지만 우리 호떡이랑 몰티저스를 소개시켜드렸고요. 롯데샌드 아시죠? 얘도 은근히 이게 오랜만에 생각이 난다니까. 얘도 그렇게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면.
파인애플 맛인데?
근데 이게 내가 나이 40이 돼도 계속 편의점 가면은 찾게 되더라고. 얘도 우유랑 먹으면 맛있고, 이거는 민생 감자칩 지금 처음 먹어봅니다. Sour cream and onion이야. 맛있어. 그리고 우리 옛날 과자 하면 얘를 뺄 수가 없는데 요즘 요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마시멜로우 들어있는 걸로 나왔어요. 이거는 진짜 맛있거든. 복순이 딱 알고 오잖아. 이게 얼마나 맛있어. <laughs> 요즘 막 조리퐁 라떼 이런 것도 많이 팔더라고, 카페에서. 오늘 한 일주일치 식량을 제가 지금 한꺼번에 다 먹는 것 같아요. 마시멜로우가 중간 쬐끄맣게 씹히니까 너무 맛있다. 얘는 바삭하면 바삭한 대로 좀 있어서 누진하면 누진한 대로 맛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 다 아시는 건데 기억이 안 난다든지 생각 못 해갖고 또 그냥 원래 있던 거니까 손이 안 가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가끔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원래 좋아했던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먹는 걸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거기 안 돼.
왜? 근데 오빠는 원래 군것질 안 좋아하잖아.
응.
군것질 왜 하는지 이해 절대 못하는 1인이에요.
그래도 요새 많이 먹네.
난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술을 왜 마시나? 이걸로 짠하고 한번 먹어. 나는 이게 아주 만족스러워. <laughs> 나는 알코올은 써도 못 먹어. 그건 맛도 없고 달지도 않고 쓴데 왜 먹어? 이런 거 얼마나 좋아. 달고.
소주도 달아.
소주가 달다는 건 <laughs> 오늘 하루 아주 인상적이었다는 거야. 그 다음 이거예요. 이거는 윤준호 씨 집에 놀러 갔다가 이게 있는 거예요. 윤준호 씨도 한 군것질 하거든요. 아주 둘이 남매가 어렸을 때부터 아주 군것질. <laughs> 사실 우리 아빠부터야. 우리 아빠도 침대 옆에 군것질 숨겨놓는 스타일이시거든요. 벌써 이름이 딱 좋잖아. 옥수수 팝 버터 맛. 이거 뭐야 윤준호? 어디서 샀어? 그랬더니 기억이 안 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절 좋아해 주시는 분께서 제가 이거 맛있다고 했는데 이제 못 사고 있다 막 이랬더니 10개인가 이걸 해갖고 사서 보내줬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 한 번 먹으면 계속 손이 가는 스타일이에요. 위험하네. 그 다음에 많이 가르쳐준다. 오늘 별게 없을 줄 알았는데 이거 프레첼이거든요. 지금 현재 저한테는 와사비 맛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치즈 맛이 있거든요. 난 치즈 맛이 너무 맛있더라고. 그게 그냥 느끼한 치즈가 아니라 단짠, 그러니까 달아. 치즈 파우더 가루가 뿌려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여기도 지금 와사비 가루 파우더가 이렇게 살짝 보여. 제가 되게 즐겨 먹는 거예요. 치즈 맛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니 과자를 오빠 모르는구나. 입에 과자를 넣었을 때는 탄산이 가야지. 얘네가 공짜. 요 쿠키, 비스켓 요쪽은 요렇게 가. 그런 게 있어. 룰이라는 게 있어. 오빠는 잘 모를 거야. 그 다음 마지막. 자다 일어나서 내가 우걱우걱 먹은 게 이거야. 귀신 들린 사람.
그러니까.
여자는 한 달에 한 번씩 때가 오잖아요. 그럴 때 저는 그렇게 이런 게 막 땡기는데 자다가 새벽에 딱 눈을 떴는데 막 단게 너무너무 땡기는 거야. 그래갖고 옆에 이걸 놔둔단 말이야, 침대에. 그래갖고 이거를 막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막 이렇게 뜯어. 약간 졸린데 너무 막 단게 그 와중에 땡겨 막 이래가지고 이거를 막 입에다가 <laughs> 손으로 이렇게 원래 보통 하나씩 먹는데 새벽에 막 이렇게 <laughs> 막 먹고 있으니까 오빠 깨서 날 보더니 귀신 들린다. <laughs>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먹으니까 또 맛있네. 이렇게 보통 제가 편의점에 가면 편의점 털어오는 제 아이템들이에요. 앵그리 짜파구리 맛있고 떡볶이도 괜찮았어. 올반. 오늘 다 맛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당장 편의점으로 뛰어가세요. 단게 몸에 너무 땡긴다. 오늘 군것질 하지 않으면 난 죽겠다. 이럴 때 한 번씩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추천해드릴 거 있으면 또 추천해드릴게요.
엄마 꼭 촬영할 때 목소리 바뀌더라.
야, <clears throat> 내가 언제 바뀌었냐? 맨날 똑같지?
웃을 때 <laughs> 이렇게 하잖아.
또 추천해드릴게요. 그거는 그냥 일부러 컨셉처럼 한 거고.